너 미쳤어? 당장 내 동생한테 사실대로 말하고 헤어져. 대기업 다니고 성격 순하고 딱 내 스타일인데 왜 헤어져야 해? 그녀는 동생의 연인이자 5년 전에 사귀다 헤어진 형의 전 여친이었습니다. 가족이라는 이름은 때로 가장 잔인한 흉기가 되기도 합니다. 평생을 믿어온 내 핏줄이 내가 가장 증오하는 사람과 손을 잡고 내 집 거실에 나타난다면 어떨까요? 상상조차 하기 싫은 이 비극이 어느 평범한 주말 강영숙 씨의 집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인천에서 이름난 갈비집을 운영하며 두 아들을 홀로 키워낸 강영숙 씨. 큰아들 진우는 성실하지만 5년 전 이별의 상처로 마음을 닫았고, 둘째 선우는 대기업에 다니는 영리하지만 심성이 여린 아들입니다. 오늘은 그 둘째가 결혼할 여자를 집에 인사시키는 날입니다. 진우야, 얼른 나와라. 내 동생이 아주 귀한 손님 모시고 온단다. 이번엔 진짜 놓치기 싫은 모양이야. 큰아들 진우는 말없이 수저를 놓습니다. 동생의 행복을 빌어주면서도 한편으론 5년 전 자신이 겪은 지옥 같은 일이 떠올라 가슴 한구석이 아릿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엄마, 우리 왔어. 인사드려. 내가 말한 유진 씨야. 진우가 고개를 든 순간 거실의 공기가 얼어붙었습니다. 화사한 연분홍 원피스를 입고 세상에서 가장 선한 미소를 짓고 있는 여자. 5년 전 다른 남자와 바람을 피우다 진우에게 들켰을 때도 내가 못나서 그런 건데 왜 내 탓을 해? 라며 독설을 내뱉고 떠났던 그 여자 차유진이 서 있었습니다. 저 여자가 왜 여기 있어? 속으로 말을 삼켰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아주버님. 선우 씨한테 형님 말씀 많이 들었어요. 인상이 참 좋으시네요. 유진의 눈빛엔 단 한 방울의 미안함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당황한 진우의 모습을 즐기는 듯한 기괴한 여유마저 느껴졌죠. 우연일까요? 아니면 악연의 장난일까요? 유진은 정말로 진우가 선우의 형인 줄 몰랐던 걸까요? 아니, 설령 몰랐다 하더라도 이 여자는 지금 이 상황을 피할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상견례 자리는 지옥 같았습니다. 영숙 씨는 싹싹한 유진이 마음에 쏙 든 눈치였지만 진우는 속이 뒤집혀 밥알이 모래알처럼 씹혔습니다.
식사가 끝나고 유진이 돌아갔을 때 진우가 그녀를 따라붙었습니다. 차유진, 너 미쳤어? 당장 내 동생한테 사실대로 말하고 나가. 오빠는 여전하네. 그렇게 앞뒤 안 가리고 흥분하니까 차이는 거야. 선우 씨? 대기업 다니고 성격 순하고 딱 내 스타일인데 왜 내가 나가야 해? 너 우리 선우가 어떤 애인지 알아? 너 같은 여자가 넘볼 애 아니야. 알지? 물러터져서 내가 조금만 울어주면 간이고 쓸개고 다 빼주더라. 오빠가 말해볼래? 이 여자가 사실 내 전 애인이고 바람 피워서 헤어졌다고? 그럼 선우 씨가 오빠 말을 믿을까? 자기 신부 말을 믿을까? 유진의 계산은 치밀했습니다. 그녀는 이미 선우의 심리를 완벽하게 장악하고 있었죠. 진우는 당장이라도 동생에게 모든 것을 폭로하고 싶었지만 행복해하는 동생의 얼굴과 그런 동생을 보며 웃는 어머니를 보니 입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유진은 그 약점을 정확히 파고들었습니다. 그날 밤 진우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동생 선우는 형에게 전화를 걸어 유진 씨, 정말 착하지? 형이 찬성해주니까 마음이 놓여라며 해맑게 웃었습니다. 진우는 수화기를 꽉 쥔 채 피눈물을 흘렸습니다. 유진의 타겟은 명확했습니다. 다루기 쉽고 배경 좋은 둘째. 그녀에게 이 결혼은 사랑이 아니라 신분 상승을 위한 취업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진우는 결심했습니다. 동생을 지키기 위해 자신이 직접 이 가면을 벗기기로 말이죠. 진우는 유진의 뻔뻔함에 맞서기 위해 증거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5년 전 배신감에 그녀와 관련된 모든 사진과 편지를 불태워버렸던 것이 화근이었습니다. 단 하나 침대 밑 구석에 밀어넣은 낡은 앨범이 있다는 것을 진우는 잊고 있었죠. 영숙 씨는 요즘 큰아들의 행동이 이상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선우의 결혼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안색이 창백해지고 유진만 보면 사시나무 떨듯 떠는 모습이 예사롭지 않았죠. 깔끔하게 정리도 잘하던 아들의 방이 엉망이었습니다. 큰아들의 방 대청소를 하다 영숙 씨는 침대 밑에서 허름한 상자를 발견했습니다. 상자를 열자 낡고 작은 앨범이 하나 들어 있었습니다. 앨범에는 진우의 옛 연애 시절 사진들이 보관되어 있었습니다. 세상에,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사진 속에서 진우와 환하게 웃고 있는 여자는 선우와 결혼하기로 한 바로 그 여자 유진이었습니다.
영숙 씨는 심장이 내려앉는 기분이었습니다. 설마 우연이겠지. 아닐 거야. 다른 사람이겠지. 그때 현관문 열리는 소리가 들리며 선우와 유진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선우에게 애교를 부리며 교묘하게 진우를 모함하는 소리였죠. 선우 씨, 형님이 나를 좀 안 좋게 보시는 것 같아. 혹시 형님 예전 여자친구랑 내가 닮았나? 영숙 씨는 그 소리를 듣는 순간 확신했습니다. 저 여자는 악마라고. 영숙 씨가 사진을 들고 거실로 나갔습니다. 영숙 씨의 굳은 표정과 서늘한 모습에 선우와 유진이 깜짝 놀라 일어났습니다. 영숙 씨의 손엔 진우와 유진이 5년 전 바닷가에서 찍은 사진이 들려 있었습니다. 유진 씨, 당신 이 사진 설명 좀 해볼래요? 이게 왜 우리 진우 사진첩에서 나오죠? 유진의 얼굴에서 순식간에 핏기가 가셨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 그녀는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다시 가면을 썼습니다. 어머니, 사실 말씀드리려 했어요. 저 진우 오빠랑 아주 잠깐 만났던 적 있어요. 아주 가볍게요. 하지만 그건 정말 옛날 일이고 전 정말로 선우 씨 형인 줄 몰랐어요. 뭐? 유진아, 그게 무슨 소리야? 형이랑 만났었다고? 잠깐 만났다고? 진우가 너 때문에 5년을 폐인처럼 살았다. 너 바람 피우다 걸려서 우리 진우 가슴에 대못 박고 떠난 그 애 맞지? 선우는 혼란에 빠졌습니다. 자신이 세상에서 가장 존경하는 형과 가장 사랑하는 여자가 과거의 연인이었다니. 그것도 형을 배신하고 떠난 여자라니요. 하지만 유진은 무릎을 꿇고 선우의 다리를 붙잡았습니다. 선우 씨, 그때 난 너무 어렸고 진우 오빠가 너무 집착해서 무서웠단 말이야. 그래서 잠깐 방황한 것뿐이야. 내가 정말 알고 접근했겠어? 난 선우 씨 정말 사랑해. 연락을 받고 도착한 형 진우에게 선우는 다그쳐 물었습니다. 형, 유진이 말이 사실이야? 형이 집착해서 유진이가 힘들었다는데, 그래서 그런 거라는데. 사람이 실수할 수도 있는 거잖아. 그냥 오빠 동생 사이로 사귄 사이는 아닌 거지? 진우는 동생의 말에 가슴이 찢어지는 듯 했습니다. 유진은 선우의 물러터진 성격을 이용해 상황을 역전시키려 하고 있었습니다.
선우야, 정신 차려. 저 여자 지금 너 이용하는 거야. 너 대기업 다니고 착하니까 주무르기 쉬워서 타겟으로 잡은 거라고. 형이야말로 정신 차려. 과거는 과거일 뿐이잖아. 형이 아직 유진이 못 잊어서 심술 부리는 거 아니냐고. 결국 형제의 주먹다짐이 오갔습니다. 유진은 그 아수라장 속에서 입가에 미세한 미소를 띄웠습니다. 가족이 붕괴되는 그 순간에도 그녀는 자신의 승리를 확신하고 있었죠. 하지만 그녀가 간과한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자식을 지키려는 어머니의 본능, 그리고 30년 식당을 운영하며 다져진 영숙 씨의 상황 판단 능력이었습니다. 그때 식탁 위에 두었던 유진의 휴대폰이 요란하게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유진이 사색이 되어 휴대폰을 낚아채려 했지만 그보다 빠른 것은 어머니 영숙 씨의 손이었습니다. 영숙 씨는 직감적으로 이 전화가 이 파국의 열쇠임을 깨달았습니다. 어머니, 그거 제 개인적인 전화예요. 주세요. 개인적인 전화? 이 난리통에 누구길래 이렇게 끈질기게 전화를 해? 너 떳떳하면 여기서 다 같이 들어보자. 영숙 씨는 망설임 없이 스피커폰 버튼을 눌렀습니다. 자기야, 왜 이렇게 전화를 늦게 받아? 지금 그 띨띨이 선우랑 같이 있어? 시어머니 될 노인네한테 점수 좀 땄고. 거실에 정적이 흐릅니다. 선우의 눈동자가 심하게 흔들립니다. 전화기를 잡으려는 유진의 손을 진우가 낚아채고 입을 막았습니다. 야, 대기업 다니는 놈이라며? 금방 꼬셔서 도장 찍고 그 노인네 갈비집이랑 재산 싹 긁어오자고. 내가 기다리느라 목 빠지겠다. 자기야, 빨리 끝내고 나와. 침묵이 거실을 지배했습니다. 유진의 얼굴은 하얗게 질리다 못해 푸르스름하게 변했습니다. 선우는 마치 뒤통수를 망치로 맞은 듯 멍한 표정으로 유진을 바라봤습니다. 띨띨이 선우? 싹 긁어와? 유진아, 방금 저 목소리 누구야? 아니야, 선우 씨. 저거 보이스피싱인가 봐. 나 모르는 사람이야. 이 천벌을 받을 년. 감히 내 아들을 조롱하고 내 집안을 놀이터로 삼아? 유진은 더 이상 도망갈 곳이 없음을 깨닫자 순식간에 표정을 바꿨습니다. 눈물을 닦고 일어선 그녀의 눈빛은 독사처럼 차가웠습니다.
하, 들켰네. 그래, 선우 씨 너 진짜 띨띨해. 내가 조금만 웃어주면 다 믿어주니까 얼마나 쉬웠는데. 아주버님? 오빠도 참 재수 없어. 왜 하필 여기서 만나서 내 판을 다 깨? 선우는 바닥에 주저앉아 오열했습니다. 하지만 진우는 그런 동생을 비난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말없이 곁에 앉아 어깨를 빌려주었죠. 영숙 씨는 두 아들을 품에 안았습니다. 유진은 아무런 미련 없다는 듯 가방을 챙겨 일어났습니다. 재수없게 걸렸네라는 한마디를 남기고 그녀는 유유히 문을 열고 나갔습니다. 거실엔 정적만이 감돌았습니다. 진우야, 선우야, 엄마가 너무 마음이 아프다. 이 또한 다 지나가리라 믿는다. 하지만 이제라도 알아서 천만다행이다. 한 달 뒤 영숙 씨의 갈비집은 평소처럼 북적입니다. 선우는 파혼의 아픔을 딛고 다시 업무에 집중하기 시작했고, 진우는 동생과 함께 운동을 다니며 조금씩 웃음을 되찾고 있습니다. 유진이라는 거대한 폭풍이 지나간 자리엔 이전보다 더 단단해진 가족의 유대감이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피는 물보다 진하다고들 합니다. 하지만 그 피조차 흐리게 만드는 것이 인간의 욕망이죠. 혹시 여러분 주변에도 사랑이라는 가면을 쓰고 여러분의 삶을 갉아먹는 누군가가 있지는 않나요? 가족의 직감을 믿으세요. 진실은 반드시 승리하며 상처는 결국 사랑으로 치유됩니다.